어, 이제 우리가 맞이하면서 작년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살피는 예배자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어, 달려오게 하셨는데, 올해는 어젯밤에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기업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실제로 사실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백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. 즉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해요. 그래서 우리가 나의 기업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이에요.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이 특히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잊어버리지 않는, 또 이것을 회복하고 또 더 풍성히 누리는 여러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약속하신 것처럼 복된 소낙비를 받은 예배자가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면서 어, 말씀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육 절 또 예레미야가 삼 장 이십사 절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예레미야가 삼 장 이십사 절 여호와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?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잖아요. 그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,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십니다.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시고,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가정의 주인 되시고, 또 여러분의 산업과 여러분 학업의 모든 부분에 지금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여러분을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여러분을 이끄신 하나님이신데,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희들이 가장 예레미야의 기도처럼 연약할 때, 힘들 때, 그때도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니, 그렇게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런 어, 믿음이 여러분들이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하나님께 복된 소낙비를 받은 예배자라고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어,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삶 속에, 거기도 내가 적어놨는데, 자, 중요한 것은 영적인 상태가 뭐가 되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부분이 옥토밭이 돼야 된다. 그랬어요. 복된 소낙비를 맞이게 되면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냐 그랬을 때 옥토밭의 영적 상태가 되는 거예요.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여러분의 마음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이 늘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마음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면 옥토밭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. 하나님의 복된 소낙비를 위해서 결과는 좀 뭐가 된다고요? 옥토밭의 축복을 받게 하실 것이다. 아멘. 여러분, 여러분 삶이 막, 막 가시밭길, 돌짝길, 돌짝밭, 길가밭 되면요, 새들이 와갖고 다 씨가 뿌려진 데 와서 날라 먹어버리고, 해가 뜨면은 그 고기, 씨앗에서 나온 싹이 다 말라 비틀어져 버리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우리 방에, 내 방 목사 강주 방에, 목사님 방에 거기에 내가 이렇게 이제 오랫동안 키운 나무가 있어요. 근데 최근 들어서 내가 지난번에 이렇게 이제 그 조그만 뭐 수국 같은 것이 이렇게 내 방에 지금도 있는데 그게 너무 밖에 안쓰러운 거예요. 안쓰러워 가지고 내 방에 갖다 놨어. 하고 다 지금 비틀어져 버리고 이제 이것을 그냥 버리려고 그랬는데, 아니 거기에서요 싹이 나는 거예요. 싹이 조그만 싹이 나오는데 아 이걸 주기가 그렇게 아깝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요즘 아주 그냥 다시 한번 그 정성스럽게 한번 한번 키워봐요. 죽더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한번 계속 거기에다가 이제 뭐 이제 어? 차 마시면 거기 찌꺼기도 거기다 올려놓고 또 물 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그 그곳에 중요한 것은 토양이더라. 토양. 거기에 그냥 물만 주면 안 돼. 그 필요한 것들도 땅도 가꾸고 거기에 정성을 들이고 막 하면서 거기에 이 주인이 그, 그 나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막 신경을 써주게 되면 그애가 살아나겠죠. 거기 우리 방에 있는 나무들이 다 병든 <laughs> 나무들이 있어요. 저 본당에서 추워가지고 나무도 갖다 놓고 난도 갖다 놓고 이렇게 하면서 갖다 놨는데, 아니 방에 나무가 이렇게 이제 난초들이 조금씩 다시 막 싹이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. 여러분, 복된 소낙비의 가장 큰 결과는 뭐냐면 옥토밭이 되고 그 옥토밭에서 하나님이 열매가 맺혀지고 한다는 것을 여러분 결과론적으로 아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욥기서 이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자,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여러분들 그 순서지 나와 있는데 수로를 터서 그랬어요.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케 하겠다 그랬어요. 여러분, 물이 떨어지면 그게 어디로 흘러가요? 수로를 타고 가요. 수로를 타고. 여러분, 반석에 수로를 터서 큰 돌 같은 것에다가 거기에 흠집을 파내가지고 거기에 물이 지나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. 반석에 물이 떨어져 갖고 흘러버린 게 아니라 반석에 물을 모아가지고 그 물을 모아서 거기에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케 하시겠다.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. 에스겔 사십사 장 이십팔 절 한번 더 보세요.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 기업이라. 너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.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랬어요. 하나님이 산업이 되시겠대요. 하나님이 산업이 되는 사람에게, 복된 소낙비에게 하나님이 산업이 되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다 지키시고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. 신명기 십 장 구 절 봐보세요. 신명기 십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한 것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. 할렐루야. 누가 기업이라고요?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. 그랬어요. 여호와가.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게 가장 큰 하나님과의 관계예요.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하나님이 내게 예배자로서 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의 영적인 곳에 하나님이 옥토밭이 되게 하시고 수로를 통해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이렇게 약속하셨어요. 이게 진짜 준 축복이에요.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봐보세요. 자, 이십팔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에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. 내가 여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그랬어요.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리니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. 할렐루야. 이 축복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. 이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여러분, 신년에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게 복의 방식이에요. 복의 방식.
하나님이 주신 복의 방식이 이 축복이에요. 그걸 여러분이 붙잡고 기도해야겠죠. 자, 여러분들 어제 제가 밤에 이제 다른 교회 교단들 막 신년 집회, 신년 예배 드린 거 많이 봤어요. 송구영신 예배들. 근데 우리가 그걸 보면서 또 생각하기를, 또 세상 사람들이 아침에 저에게도 문자 와서 해돋이 간 거, 또 떡국 행사, 뭐 전에도 그렇고 많은 데서 와서.